2018학년도 문제. 그 형식 그대로입니다. 아직 안 나온 거. 봉정사 극락전하고 법주사 팔상전 안 나왔어요. 법주사 팔상전은 우리나라 현존 유일의 고식 옛날식 목조 5층 탑. 건물 내부는 팔상도를 벽마다 걸고 가운데 중심 기둥을 5층까지 세웠다. Cancellation proof. Proof는 에디션과 함께 정리 끝내세요. 자, 미술에서 에디션은 작품의 원본성을 보증하고요. 소장 가치를 높여 가격을 표준화하는 중요한 장치예요. 하여튼 우연치 않게 요번에 그래서 두 개의 사건이 있었어요. 어떤 작가는 에디션 넘버링도 원칙대로 하지 않고 있고, 어떤 일반인은 에디션 번호가 뭔지도 모르고 덜컥 부르는 대로 샀고, 에디션 번호 잘 알아두시고, 보증, 가격 표준 장치라는 거 늘상 내드리는 거. 이거는 그 미술교육과 출제 선생님들이 모여서 낸 책에 있는 거예요. 요 분은 요셉 보이스, 이 지방. 자기가 죽을 뻔했는데 그 토속적인 방법으로 그 섬의 원주민들이 이 사람을 발견하고 2차 대전 때 비행기 조종사였나 봐요. 폭격당해가지고 떨어져, 비행기가 이렇게 파괴돼서 자기가 떨어졌지. 근데 동네 원주민이 발견해가지고 겨우 살렸는데 어떻게 살렸냐면 동네 원주민의 민간요법. 카페트에 사람을 놓고 여기다가 솜, 지방을 쌓아서 둘둘 말이 한 거지. 그 막 뜨겁고 열날 거 아니에요. 그걸로 살아났대. 그래서 자기는 죽었다 살아났기 때문에 무당이래, 무당. 그래서 무당처럼 죽은 토끼한테 얼굴에 금박하고 죽은 토끼랑 일주일 동안 살면서 미술을 가르치고, 또 토욕, 뭐지? 그 늑대 비슷한 애. 걔랑 또 이렇게 펠트랑 뒤집어 써가지고 걔랑 막 으르렁거리고 싸우다가 일주일쯤 되니까 이제 정이 들어갔고 오래오래 쫑쫑하면 막 옆에 이렇게 있다가 이제 우리 일주일 있어 헤어져야 돼 뭐 이러는 거. 그게 이제 요셉 보이스의 그 지방이에요. 예술유파 명칭, 작품의 특징이 새롭게 형성된 감상자 역할, 그 다음에 재료의 속성이 지닌 역할. 아르트 포베라와 같은 현대 작품은 관람자가 적극적인 감상을 해야죠. 특히 이 그 이름을 읽으려면 한 바퀴 작품 돌아야 되잖아요. 작품 다시 한번 볼게요.
요렇게 요걸 읽으려면, 다 읽으려면 감상자가 이거 보면서 읽으면서 이렇게 걸어와서 한 바퀴 돌아야 되지. 그래 감상이 돼. 여기서만 딱 보면 뭔 말인지 몰라. 그래서 적극적인 감상을 해야 돼요. 서로 다르게 정의해야 되는데, 맥피, 인류학적 접근, 콩던, 문화와 문화 간의 만남, 그 다음에 왓손. 그래서 입장이 6가지 정리되어 있는 거. 1번부터 쭉 보면 사회적 인류학적 기반, 교수 행위는 사회 문화적인 개입이다. 학습자 중심, 지역사회 중심으로 해야 된다. 인류학적 방법을 지지한다. 그 문화, 그 민족의 맥락을 이해하라는 거지. 문화적 적절한 교육 방법을 사용할 걸 주장한다. 상호작용 영향을 미치는 복합성에 주목한다. 와손의 주장에서 교사는 교육활동에 있어 첫째, 자신의 사회적 문화적 편견을 직면해야 돼. 지속적으로 이를 인식시켜야 돼. 이거는 요게 발견학습 구성주의인데 이게 과거 전통적인 학습법, 그죠? 그 다음에 이건 자극과 응답. 근데 수직으로 봤을 때 수직으로 가운데 쪼개가지고 과거 전통적인 전달, 교사의 전달, 학생의 일반적인 흡수. 여기서 교사는 좀 빠지고 학생의 자발적인 지식 생산 그런 거고, 수직으로 쪼개서 밑으로는 주관적인, 학습자 주관적인 거, 위로는 객관적인 자료. 그렇게 되어 있는 거 이해하시죠? 기본 이론에서 배우는 내용들이니까. 그런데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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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배경 뭉개고 이야기가 단절되고, 그지? 이런 거를 네거티브를 제거했다 이런 거죠. 이것이 전통 조각과 현대 조각의 차이점. 나는 조각에서 내러티브를 제거했어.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구획을 제거하고요. 구획 뭔지 아시죠? 섹타, 이야기 흐름 제거하고 부조, 전체 부조가 하나로 연결돼 있어서 이야기가 순서 없이 막 뒤섞였어. 문맥도 끊겨. 구성을 보면 인물상의 작품 전체 무질서가 막 섞여 있는 거지. 내려가면 법문관. 이건 나올 만한 거죠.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거비파 산수, 명칭은 우점준이에요. 비가 내리는 것처럼 점을 내리 찍어야 돼요. 이 내용이 지금 아주 나쁜 놈들이 이 상황을 만들었다는 거를 고발하고 있는 거야. 이 배가 노예선인데 배가 약간 파손이 되면 보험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때 당시는 노예를 물건으로 취급해서 노예 한 명당 얼마씩 보상금을 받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보상금의 액수가 많았나 봐요. 그림을 좀 크게 할 수 없을까? 다른 그림으로 보더라도 여기 보면 아주 잔인하게 노예들을 다 쇠사슬로 묶어서 그냥 다 바다에 빠뜨린 거야. 보상금 받으려고. 그거를 좀 고발하고 있는 건데, 그 잔인한 모습, 신고전주의 같으면 그 잔인한 모습을 그대로 소묘와 데생을 통해서 드러냈을 텐데, 낭만주의니까 흔적만 남긴 거지. 이렇게 쇠사슬 보이고, 다리 올라와 있는 거 보이고, 팔 올라와 있는 거 보이고, 그러면서 막 파도는 요동치고 있고, 막 그냥 막 색깔로 막 강렬하게 하고 있는, 정말 위대한 작품이에요. 그냥 나올 만한 거 딱 나왔죠, 그냥. 포스트 모더니즘 팝 이렇게 됩니다. 가는 팝아트다. 기능주의적 형식에 반대하고요. 대량 생산, 소비 지향적 특징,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유광, 고강도 발포체라고 그래요. 저거까지는 안 외우셔도 됩니다. 플라스틱으로만 쓰셔도 돼요. 창의 융합 능력, 자기주도 미술학습 능력이고, 그리고 요건 자기주도 학습. 정답 깔끔하죠, 그냥. 뭐 길게 갈 거 없어.